어, 나 갈리나?
어.
어, 오, 오, 대박, 대박. 대박, 완전 재밌어, 완전 재밌어.
갈려, 갈려?
튕겨나가, 튕겨나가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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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대박.
<laughs> 살인 놀이기구.
<laughs> 잘못하면 죽음.
아! 죽었어.
<laughs>
낙뎀 받는다니까.
아니, 아니, 이 사람이.
어.
아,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
자, 따끔.
아 이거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<laughs> 아, 따끔하다.
아 이거 내가 눌러야 되네.
따끔하다. 아,
호로록?
너무 징그러워.
너무 무서워.
호로록?
오늘 얼굴을 좀 더 예쁘게 하고 가야지.
응? 난 미용실 좀 갔다 왔어.
<laughs>
<laughs>
문 저도 그래봐야 뭐 어차피 여캐릭의 수 수염일 확률이 높겠지만 뻔하지만은 어 아
그게 미의 기준이라니까요. 스크랩메카닉 세 개.
맞지, 맞지. 이렇게 안 꾸미면 어떻게 꾸미란 말임? 이해할 수가 없네.
맞지, 맞지.
<laughs>
아, 수염을 줬잖아. 그럼 해야지.
맞아.
아 여캐릭에 왜 수염을 달 수 있게 해 놔.
아이씨, 쟤 옷 입은 것 봐. 숭해.
자 여기 자 뭐야 이거. <laughs>
아, <laughs> 뭐야.
저 괜찮은데?
어디서 막
저 괜찮은데?
우주식, 우주식 침대 멋진데?
침대를 어떻게 우주식 침대야 저게?
아하.
맞아?
<laughs> 맞지.
<laughs>
좋아. 좋아, 좋아.
<laughs> 이게 뭐냐?
뭐야 이게. <laughs> 갑자기
이게 뭐냐? 이게 처형대 아니니, 이건?
이게 뭐야 씨.
<laughs> 맞는 것 같은데?
고문대 아니야 이거?
맞는 것 같은데?
고문대 아니야 이거?
이상해.
<laughs>
왜 내릴 때 왜 뒤로 사출돼?
그니까요.
아씨, 개웃겨, 어떡해.
사출 뭐야 이거.
뒤로 튕겨나가는데?
뒤로 사출되는데.
아, 지대 웃기네. 어, 나 갈리나?
어.
어, 오, 오, 대박, 대박. 대박, 완전 재밌어, 완전 재밌어.
갈려, 갈려?
튕겨나가, 튕겨나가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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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대박.
<laughs> 땡.
야, 이거 데미지 입네. <laughs>
아이씨.
낙뎀 받을걸요 그거 너무 높이 날아가면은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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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어떡해.
다시. 오, 아저씨 한 번만 더요.
<laughs> 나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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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알짱, 알짱, 알짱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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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 네 거기.
아니, 데, 데미지만 다는데 나 죽어, 나 죽어. 나, 나, 나 죽어. 나 산업재해 현장이야, 지금.
<laughs> 빨리 타 지금. 이 지금 이럴 때 타야 돼요. <laughs> 미치겠다.
아!
<laughs>
<laughs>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? 어.
그거 내 건물 내려올 때도 밖에 떨어진 다음에 내려오는 길에 그 약간 울뚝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님들.
네. 죽어!
거기에 살짝살짝 걸치면서 내려오면 낙뎀 안 받고 그냥 내려올 수 있어요 편하게.
<laughs> 그런 거 몰라. 죽어!
저 누가 밀었어.
죽어!
날 누가 밀었어.
<laughs> 기다려야 되는데.
아야, 야!
한 개 뭐 타지네? 예. 뭐해?
아니,
우리 집 그 작물 잘 보호하고 있지?
어, 아니, 아무도 없잖아, 집에.
그게 아무도 없는데 가면은 이미 다 반 박살 나 있고 막 돼 있는 거 아니야?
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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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집에 와! 다 집에 튀어오라고!
왜 왜 왜 왜?
이미 늦은 거 아니야?
저, 저게 뭐야?
아니, 이미 늦었잖아.
아니, 저게 뭐야, 미친? 아니, 빨리 돌아와.
어디 집 어디야, 집 어디야? 잠깐만 나 집 님 닝구님 쪽으로 가면 되겠지?
돌아가, 돌아가.
와, 완전 많아. 이게 말이 돼?
다시 돌아가.
가는 중.
야, 저거 아직도 안 뚫리고 있었다는 게 놀라워.
저게 의외로 튼튼해요. 돌이 내구력이 제일 높아 갖고 무겁고 제일 무겁고 제일 내구력이 좋아.
다 꺼져!
와, 대박 많다.
다 꺼지라고, 미친.
<laughs>
돌았냐? 돌았냐고. 열심히 또 파먹었다, 이놈들아.
아, 웃겨.
비켜, 비켜, 비켜 이 씨.
아.
뭐야 이거 씨. 죽여버려!
다 좀 때려봐, 다 때려봐. 우리, 우리 농장 말고. 우리 농장 말고.
어 야 농작물 벽 뚫렸어. 잠깐만.
안 돼, 어디, 어디? 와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아 이거 좁아
너네가 캐기 전에 내가 다 캘 거야, 내가 다 캘 거야, 내가 다 캘 거라고.
어 그거 좋은 생각.
아, 내 인벤이 없어, 인벤이.
뭐해?
뭐해? 뭐해란 말이 나와, 잠깐만.
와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왔어?
와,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이렇게 많이 온다고?
아, 놔.
다 털렸어? 다 털렸네?
다 털렸어.
기술자 환영.
네 뭐 재료만 있으면 바로 채용 콜.
경력자 및 기술자.
아, 채용, 채용.
채용, 채용. 아 우리는 경력직 우대합니다. 오케이.
토익, 토익 구백 점 이상이어야 되고요.
짠.
영어 점수 봐?
뭐라고?
<laughs> 그, 뭐지?
까진 필요
영어 점수 봐?
말도 안 되는 그 기업 공.
팀 친구번호.
아니야, 야, 말도 안 되는 기업 공고는 영어 구백팔십 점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지. 저희 회사 들어오면 문서 업무도 아, 담당해야 되고 전화 담, 전화 방법도 담당해야 되고 그 포토샵도 좀 할 줄 아셔야 되고요.
우리 회사 아니야? 우리 회사인데. <laughs>
그 인터넷 관리도 좀 할 줄 아셔야 되고 홈페이지 관리해 보셨죠?
네. 해 드릴게요.
<laughs>
잠깐만요.
에스엔에스 관리도 하셔야 되거든요. 그 외에 잡다한 업무도 다 청소까지 하셔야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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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그래서 월 백육십. <laughs> 진짜 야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사기꾼들아. 사기꾼들아.
거의 뭐 저건데?
<laughs> 노예, 노예 구함.
이거는 저기 그건 신고 먹어 노동청에.
<laughs>
<laughs>
맞아.
타슈.
지만은
예. 뒤에가 보이니?
사실 앞에 잘 안 보여.
되게 세워서 운전해야겠다, 이거.
그거 알아?
그 박스 내가 아니, 아니 님들 내가 저기다 상자 설치해 놨잖아.
이게
상자에다 넣어.
아! 상자 있는 걸 까먹었잖아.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지금, 지금 비주얼 보소. 그냥 이게 화물차지, 진짜. 트레일러 아니냐, 이 정도?
<laughs> 그러니까.
네. <laughs> 거의 고물상차.
<laughs>
뭔 소리야 이건 또 씨. <laughs>
이놈아! 운전 좀 똑바로 해라. <laughs>
뭔 소리야 방금.
<laughs>
방금 무슨 아 나 마 나 순간 아크한 줄 알았어. 아크에 무슨 익룡 우는 소리 들렸네. 아유 깜짝이야.
아이씨.
어 거의 뭐 익룡인 줄.
아, 웃겨.
어. 아크인 줄 알았네. 아크
데리러 가.
우, 우.
우,
아 아 나는 진짜 순간
나나나나 때리러 가.
데리러 가.
다컴님.
나나나. 이리 와.
다컴님.
직원들이
이리 와. 거기 들어가기 우리 힘들어. <laughs> 후진해야 돼.
<laughs> 맞아. 어, 우리 차, 우리 차, 우리 차 망가진다. 응.
음. 음.
예.
꾹 누르면 어 죽었다.
응.
해봐 빨리 해봐. 어 여기 있어.
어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보러 갈래, 보러 갈래, 보러 갈래, 보러 갈래.
빨리야, 빨리야.
방송으로 봐야겠다.
보러 갈래?
빨리 빨리 빨리. 와 근데
아, 저 오래
먹이 주기라고.
들고 있는 자세 봐.
걸려.
들고 있는 자세 봐. 무슨 씨 로켓 런처 들고 있어.
<laughs> 야, 개 무서워.
무슨 로켓 런처 들고 있어.
<laughs> 들어, 들어.
개무서워. 저거 뭐야.
저걸, 저걸 먹인다고?
저거를 저거를 먹인다고? 저기 들어가?
<laughs> 죽어. 두 번, 두 번 죽어.
너무 붙어. 저게.
먹일게요.
아, 개 무서워.
어.
개 무서워.
<laughs> 자, 따끔.
아 이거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<laughs> 따끔. 아, 따끔하다.
아 이거 내가 눌러야 되네.
따끔하다. 아, <laughs> 개웃겨.
호로록?
너무 징그러워.
너무 무서워.
호로록?
피 다,
아 잘 먹었다.
너무 징그러워.
아 배불러.
피 다 차요?
어 근데 어 잘 찬다.
음, 좋다.
어머머머머.
아 이 분 뒤에 레이드인데.
음, 파이팅.
화이팅.
화이팅.
아 진짜?
<laughs>
이거
<laughs> 역시 보스만 믿습니다.
<laughs>
이놈의 보스 이놈의 이놈의 보스는 아주 그냥
보스 혼자서도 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뚫리면 보스 탓.
언제까지 우려먹으려고 아주.
<laughs>
맞아, 맞아.
이거야?
한번 보스는 영원한 보스. 어, 어, 맞아, 이거야.
오, 오,
야.
<laughs> 와,
어.
오.
방금 뭐였죠?
터프한걸?
어, 야, 그거 뭐냐? <laughs>
<laughs>
맞구나.
그, 나 그냥 살아나면 안 돼?
안 된다.
아니, 저리 가. 아! 나 눈 커진 거 봐.
안 된다. <laughs> 휘둥그레.
살아.
살았다.
<laughs>
살았다.
이게 맞나.
<laughs>